네, 안녕하세요. 저, 제가 그 지금 뭐 로드맵 요즘은 이제 뭐 어, 유튜브 영상 보면 뭐 재밌는 것도 많고 또 어제 이제 다월드님이 올려주신 이제 고래들이 매집한다. 그다음 텔톡에서 이제 매집한다. 근데 텔톡은 이제 중국의 그 문자 서비스죠. 저기 구글이나 네이버 치시게 되면 이제 하는 뭐 중국계 기업인데, 예, 뭐, 어, 파이코인에 대해서 그러니까 뭐 이렇게 알 수 없는 지갑에 대해서 이제 그 다월드님이 확인해서 올려놓으셨더라고요. 일종의 낚아, 그런 게 전부 낙가마예요. <laughs> 그렇게 해서 뭐 이렇게 뭐 매집을 하는 경우도 있겠죠. 뭐 그런 게 없을 수는 없어요. 뭐 불법으로 뭐 그런 다 있습니다. 그런 거는 세상에 이렇게 맑은 물만 흐르는 게 아니잖아요. 하수도가 있어야 되잖아요. 쓰레기통도 있어야 되잖아요. 뭐 그래 뭐 그런 거는 뭐 그럴 수 있고, 아무튼 그런 거를 이제 포착하셔서 다월드님이 설명 잘 해주셨고, 어, 그리고 이제 외국 사이트에는 뭐가 없나를 보니까 요 에스엠, 에스엠씨 칼피라는 분이, 이 양반이 들어를, 들어보면 영어인데 이게 막 영어하고 스페인어하고 섞였는지 따갈로그하고 섞였는지 뭐, 어, 뭐 그래도 굉장히, 어, 조리 있게 설명을 잘하더라고요. 파이코인 로드맵 향후 일정이 이렇게 된다라고 해서 첫, 번, 첫 번째 단계로는 이제 오픈 mainnet이 launch한다. 이거 뭐 구월 이십칠일이나 구월 이십팔일 Thanksgiving Day 때 맞춰서 한다라고 한국, 한국에 계신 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죠. 네, 두 번째 단계로는 이제 파이 네트워크의 앱, 어, 당연하겠죠. 아, 폐쇄형으로 있다가 이제 오픈형이 되면 이제 외부, 아, 외부의 앱들이 이제 외부에, 외부에서도 이제 파이 네트워크를, 아, 안에 이렇게 아, 안, 안팎이 호환이 되는 거죠. 이 단계가 이제 파이 네트워크 앱이 폭발적으로 이제 발전한다. 그러니까 외부와 이제 영, 개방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staking and farming. 근데 이 사람이 영어권 사람인 것 같은데, 뭐 staking이나 staking하고 파밍하고 의미는 같지만, 제가 보기에 의미는 같지만, 어, 어, 예, 아무튼 뭐 의미는 같지만, 의미는 같지만 아무튼 그래도 좀 다른, 약간의 다른 의미는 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좀 찾아봤고요. 뭐 exchange listing은 이제 I, I 저희 코인 마켓에, 아이씨오 마켓에 어, 상장을 한다 이 소리죠. 거래소에 이제 파이코인이 올라간다 이 소리고, 파이 네트워크 bridge, 이거는 뭐 제가 보기에는 이제 채권 자금 브릿지, 자금을 이제 잠시 빌려주는 뭐 그런 개념인 것 같은데, 이제 블록체인에서의 bridge는 어떤 bridge야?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제가 farming하고 bridge에 대해서는 이제 살펴봤어요. 그럼 살펴본 거를 갖고 설명을 드릴게요. 어, 에스엠씨 카필 인도 사람인가요? 예, 에스엠씨 카필에서는 구독자가 십일만 명, 십이만 명 정도 돼요. 어, 근데 아직 어, 제가 이제 자료 만들 때까지는 그렇게 많이 보진 않았더라고요. 요 순서대로 될 겁니다. 왜 그러냐면 파이코인만 해서 파이코인만 별다른 로드맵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다 똑같이 이제 가는데 여기서 시간만 그때그때 달라요. It depends가 되는 거지 절차 발표는 이렇게 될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로드맵에 이제 시기도 나오겠죠. 그런 차이. 이, 이 사람은 이제 시기는 얘기 안 하고 이렇게 나오는 건데요. 어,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제일 먼저 이제 요, 어, staking 이것도 아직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여태까지는 우리가 lock-up을 했죠. 그래서 뭐, 어, 삼 년 lockup, 이 년 lockup, 뭐 구십 퍼센트 lockup, 백 퍼센트 lockup 이랬는데 이게 open mainnet으로 가게 되면 이제 staking을 해야 된다. staking이라는 거는, 어, 이자 받는 거와 이제 비슷하죠. 지금처럼 막 삼 년 한다고 몇백 프로 받는 건 아니죠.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뭐, 뭐 여러 가지로 이제 키, 그런 사십 퍼센트 초반에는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staking을 해서 이제 유동 물량을 시작, 어, 총 발행, 총 발행 코인 대비 유통 물량을 조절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farming, staking과 farming이라고 그래서 이제 farming이 뭔가 그랬더니 어, 코인 farming은 다른 의미로 사용될 수 있다. 그러니까 뭐 게임에서는 게임 코인을 더 많이 벌기 위한 그런 전략을 의미하는데 DeFi, 탈중앙화 금융, 이, 어, Decentralized Finance, Finance, 이 탈중앙화 금융에서는 암호화폐 자산을, 그러니까 파이코인을 스마트 계약에 기반에 해서 유동성 풀에 잠그거나 예탁원에 맡기는 것처럼 이제 맡기는 거죠. 유동 물량이 줄어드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 대신 그에 대한 보상으로 수익을 얻는 거죠. 뭐 증권에도 이런 거 많잖아요. 증권에도 이제 공매도를 친다 그러면 이제 맡기는 것에 대한 이자를 받는 거. 돈도, 돈도 빌려줘서 이제 이, 저 신용 같은 거 할 때 증권회사에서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거고. 그러니까 시세, 시세 차익이라는 불확실한 차익을 얻는 게 아니라 이자로 확실한 이자를 받게 되는 거죠. 이거를 이제 staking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farming도, farming도 같은 의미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얘기한 삼 단계 staking and farming은 그냥 같은 의미로 아셔도 되겠다. 사 단계, 음, 사 단계 뭐 거래소 상장은 다 아시겠고, 그 다음에 bridge는 저도 이제 블록체인 bridge가 뭐야 이제 해서 찾아보니까, 어, 블록체인 bridge는, 파이코인 bridge는 한 체인에서 다른 체인으로 토큰 및 토큰을 전송할 수 있는 연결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 사람은 이제 바이낸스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바이낸스 블록체인이 있고 파이 블록체인이 있는데 이거는 프로, 플랫폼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규칙도 다르고 프로토콜도 다르고 경영하는 거버넌스 모델도 다르게 있지만 이게 파이, 파이 생, 파이 네트워크랑 바이낸스 네트워크랑 호환 가능한 방법을 댄다. 그래서 bridge에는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어, 지금 이제 신뢰할 수 있는 그 중앙 집권식 bridge도 있고 무신뢰 bridge도 있다. 그래서 이제 핵심적인 거는 요 네 번째 paragraph에 있는데요. Bridge는 다양한 목적에 맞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한 네트워크의 토큰을 다른 네트워크, 다른 네트워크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smart contract를 호출하고 탈중앙을 식별하고 주식시장의 가격 피드백과 같은 그런 oracle의 off-chain 정보 등 여러 유형의 데이터도 교환하고 코인도 교환하는 이런 거를 한다. 그래서 이더리움에 구축된 게임 회사, 뭐 이제 파이에 구축된 게임 회사, 파이에 구축된 엔에프티 마켓, 파이에 구축된 뭐 어떤 체인몰, 이거를 다른 데랑도 할 수 있는 거죠. 아마존하고도 할 수 있는 거고요. 뭐 애플하고도 할 수 있는 거고요. 뭐 여러 개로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bridge를 하는 게 아, 코인 bridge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로 이제 요번 구월 달부터 해서 앞으로 이렇게 된다라고 아주 조리 있게 설명을 잘 하더라고요. 발음이 어렵고 자막을 안 달아서 정확히는 모르지만 그래도 요걸 순서를 가지고서 논리적으로 설명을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한번 저 영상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요. 제가 어제 굉장히 놀랐는데 어제 이제 어, 어제 저한테 사무실에 오신 분 중에 KYC 안 된다고 투덜투덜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세 분이 휴대폰 전화 인증이 안 되신 분들이에요. 아, 휴대폰 전화 인증이 안 되는데 무슨 놈의 케이와이씨가 되냐고요. 그리고 이제 어, 그래서 그런 분 계신까봐 제가 잠깐, 어, 제 주변에도 그런 분이 참 세 분이나 계시니까 젊은 분도 계시고, 그리고 현재 가장 인기 있는 암호화폐가 이제 파이코인이라는 뉴스가 나왔는데, 야, 이게 집단의 힘이라는 게 이렇게 무섭구나라고 이제 저도 놀랐어요. 그래서 먼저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되면 지금 이제 휴대폰 인증 여기 처음에 처음에 이제 파이 들어가면 요 화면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삼선이 이렇게 나오고 삼선이 나오게 되면 여기 이제 역할 쭉 나오잖아요. 여기서 프로필을 들어가시는 거죠. 프로필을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인증하기. 지금 요, 요게 안 되신 상태에서 KYC 인증 안 된다고 투덜투덜 저한테 대신이 참 제가 깝깝하죠. 그래서 휴대폰 인증하기 요거를 먼저 하셔야 된다고요. 페이스북 인증, 이메일 인증 이런 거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전화 인증은 반드시 하셔야 되고, 이거 하시, 이거를 이제 그래서 인증하기를 누르시게 되면 요 화면이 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한국을, 어, 한국을 먼저 넣어야죠. 어, 한국 전화번호를 여기다가 이제 유에스에이에서 South Korea, 이거 뭐 South Kosovo나 South Sudan 이런 거 누르시면 안 돼요. 제가 이렇게 KYC 하다 보면 손가락 치매 걸리신 분들이, 아, 이 여자분은 South Korea인데 South Sudan 누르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국 팔십이 호를 꼭 찾아, 어, 이거를 Republic of Korea, Korea Republic 이렇게 하시면 되더라고요. 요거 하시고 난 다음에 여기서 반드시 스타트를 하지 마시고 수작업, 여기 수작업으로 나오고 수, 나 수작업을 하겠다. 요걸 누르시라고. 요걸 누르시게 되면 그러면 요런 번호, 비밀번호 네 자리가 나와요. 요 비밀번호 네 자리를 옆에다가 적어두세요. 옆에다 적어두시고, 옆에다 적어두신 다음에 전화를 여기다가 하세요. 공공일은 미국이잖아요. 아, 공공일이 이제 케이티잖아요. 그 다음에 일이 미국이잖아요. 그러니까 공공일일 육오공 팔이이 공삼일사로 전화를 하신 다음에 또, 어, 미국에다 전화하면 전화요금 많이 나올까봐 경기 드시는 분들 빨리 전화를 끊으세요. 빨리 전화를 끊은 다음에 여기다가 요 분, 이거를 문자를 보내세요. 오육육이. 사실 오래돼도 저쪽에서 전화 안 받아요. 이거는 인증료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 핸드폰에 자기 이 파이 본사 전화번호가 찍힌 다음에 파이 본사 전화번호로 요 비밀번호 네 자리를 딱 보내시면은 그 다음에 들어가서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요 인증하기가 요런 이제 제, 제 거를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 여기 휴대폰 번호 인증 이렇게 해서 체크표가 탁. 요렇게 되면 이 상태에서는 케이와이씨를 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지금 제가 보여주는 게 이제, 어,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에서 뭐 네이버도 있고 다 있을 거예요. 파이코인 휴대폰 인증. 그래서 요 사람 토밀러브 닷넷 이 사람이 뭐 이렇게 자 파이코인 휴대, 휴대폰 인증하는 방법 이 사람이 잘 해뒀, 해뒀더라고요. 요거 보시고 하시면 요 사람이 이제 해놓은 게 이렇게 돼 있는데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어, 요 사람대로 하셔서, 어, 이거, 이것을 안 하신 상태에서 저기 뭐야 왜 KYC 안 되냐 그런 분이 더 이상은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이게 다 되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서 케이와이씨를 하, 하시는 걸 기다리셔야지. 어, 어제 그제 저한테 오셨던 분은 제가 왜 그러셨, 한 이백육십 분 뭐 이렇게 굉장히 많이 해요. 그분은, 어, 이백육십 분 중에서 한 이, 지금 한 백오십 분이 하는데 백 명 이상이 KYC 통과됐대요. 막 자기한테 뜰 때 그분은 인증해 인증, K, 저는 KYC 인증 제가 해준 분이 스물네 분밖에 안 되는데 그분은 천팔백삼십 몇 명을 해주셨더라고요. 참 열심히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자기한테 들어올 때 자기 주변 사람한테도 막 한다고 해서 그렇게 열심히 해주신 분이 계시니까 파이코인이 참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그 휴대폰 인증한 다음에 KYC 이거 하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뉴스는, 음, 파이코인 가격을 보니까, 파이코인 가격을 보다 보니까 비트디그리라는 이제 비트디그리라는 인터넷 여기 홈페이지에 가보니까 오, Let's look into today's top trending. 그러니까 어제, 어제에 이제 그 top, top 추세에 있는 암호화폐 일 위가 파이코인이더라고요. 야, 이게 사람, 사람 입이 이렇게 무섭구나. 그리고 지금 뭐 오픈 메인넷 안에 상장하네. 이게 지금 IOU 가격에서 사십 불이네, 오십 불이네. 이거 뭐 다우월드님 그것처럼 지금 이거를 또 그냥 매집을 하는 놈이 있네. 중국 기업이지만 하고 있네. 뭐. 아, 그런 거 다 정상이에요. 상수도도 있고 하수도도 있는 게 세상이지 뭐 하수도 없, 없으면 하, 그건 당연해요. 그래서 이제 파이코인이 일 등이고 뭐 비트코인이 삼 등, 유에스디가 사 등, 이더리움이 오 등, 리플이 육 등, 팔 등이 도지, 구 등이 테더, 십 등이 테라. 그러니까 뭐 scam이다 아니다, scam이다 아니다, 뭐 좋다, 이거 뭐 백 불 간다, 천 불 간다, 만 불 간다, 말들이 많은 거죠. 사람이 오천만 명이니까. 유저는 일억 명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인터넷에 있어서 조회하는 것도 굉장히 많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트렌드로 지금 <laughs> 암호화폐에서 일 위, 일 위다 이렇게 돼. 좋죠. 이거 뭐 일부러라도 이렇게, 어, 일부러라도 이렇게 잡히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얘는 뭐 하는 데야? 그래서 들어가 보니까 아, 참 요게 이제, 어, 제가 뭐 한국에서도 이제 어떤 뉴스들이 있나 제가 아, 이제 보지만 어, 이렇게 이나 세 개가 있는 거 보는데 요분께 어, 제목이 재밌어서 봤어요. Pi Network launch news with roadmap. 그래갖고 들어가서 보니까 이제 이 양반이 아까처럼 이제 오 단계 로드맵 일정을 잘 설명해 놨고 아주 확신 있게 설명을 잘 하는데 발음이 제 hearing에 문제가 있는지 이 사람 발음에 문제가 있는지 잘 hearing은 안 됐지만 절차는 그렇게 open mainnet을 한다. 그 다음에는 open mainnet에 맞는 이제 그 앱들이 대폭 개발이 된다. 그 다음에 staking이 한다. lockup이 아니라 staking으로 간다. 그 다음에 상장한다. 그 다음에 코인 코인 bridge를 한다. 뭐 이런 내용. 아, 밑에 두 개는 뭐, 음, 별, 별거 없었었어요. 제일 위에 거 에스엠씨 카피 읽게 재밌었고요.
어, 그러면서 이제 어, 지금 제가 BitDeal 가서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는데 가격상으로도 여러 카, 카테고리가 있는데 트렌드 지금 막 사람들 뭐 엄청나게 있는데 top trending crypto에 파이가 일 등이더라고요. 비트코인보다도 훨씬 관심이 많아요. <laughs> 그렇죠. 뭐 파이 커뮤니티가 그러니까. 그래서 어 얘네 어 얘네 뭐야. 어, 카테고리를 굉장히 재밌게 음 뭐 자주 거래되는 거, 그 다음에 거래량 많은 거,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갖고 이제 여기서 제가 거래소, 음, 거래소에 들어가서 이제 지금 한번 봤더니 스톡 거래, 스팟 거래소는 이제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뭐 바이낸스니 코인베이스니 크라켄이니 쿠코인이니 뭐 이런 이제 거래소에 대한 거, 덱스 거래소, 이게 왜 제가 아, 덱스 거래소는 장외 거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바꿀 수 호환, 호환이 되는 거. 뭐 파이코인 자기 지갑으로 migration 되게 되면 뭐 내가 이더리움하고 몇 개하고 바꾸고 싶다. 어, 아마 그 다월드님이 얘기하는 그 고래가 매집한다는 것도 아마 코인하고 코인하고 바꿔서 하신 하는 경우도 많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다른 코인 팔아갖고 주면 되니까. 이거는 앞으로 덱스 거래소에서 거래가 굉장히 많이 될 겁니다. 근데 그래서 덱스 거래소가 뭐 저는 유니스왑 이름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 알고 보면 한 사십 개 정도 있더라고요. 여기 top cryptocurrency spot exchange에서 이제 이제 활동하고 있는 이제 스팟 거래소. 어, 굉장히 물론 이제 비트코인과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 같은 거로 많이 하, 하, 해서 그런지 거래 금액이 뭐 엄청나더라고요. 오늘 오늘 거래 금액이 오늘 스팟까지 포함해서 그런가? 그래서 유니스왑도 있고 커브 파이낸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래서 한번 여기도 관심 있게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어, 어, 저기 덱스 거래소에 대해서도 잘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뭐 스팟 거래소는 아직까지 top trending이 있고, 그러면서 아무튼 보다가 제가 아, 어, 이 휴대폰 인증 안 하신 분, 현재 가장 인기 있는 암호화폐가 파이코인, 집단의 힘이 무섭다라는 것도 다시 한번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로드맵에 대해서는 이 양반이 제일 정확하다. 에스엠씨 카필. 어느 나라 사람인지 모르지만 thank you입니다. 감사합니다.